헤드셋 기본인 거 알죠?
빠빠빠빠. 난 소리 못 듣는 거 아니야 그러면? 이거? 안 들리네.
안 들려도 그냥 봐야 돼요. 아, 나 소리를 거꾸로 꼽았다.
아이 멍청이.
헤헤. 어쩐지. 아, 형 비켜봐.
아 씨발 난 안 들려. 씨.
아니 여기서 나 지금 이거는 피지컬이 중요한 게임인 거 알잖아.
침대에 누워서 폰으로 봐야겠다. 씨.
그러든가.
<laughs> 그럴까?
아니 배우는 사람이 그러면 어떡해.
어? 아이씨 안 들리는.
어디 공략해줘.
안 들려서 답답하네.
말해봐, 어디 공략해줘.
밀배지. 너 밀배 고수 아니야?
밀배? 오케이.
아 못 가겠네.
빨리 가야 돼, 빨리 가야 돼. 아, 갈 수 있어, 갈 수 있어.
할 수 있어?
당겨가면 돼. 아, 뭐.
나 그거 봤어. 너 밀배에서 그 무슨 건물 옥상 같은 데 떨어지려다 실패해서 죽는 거.
바로 위에 있죠? 보세요. 저 사람들과 나의 차이. 이게 너와 나의 차이야. 아, 빨리 나오라고. 아, 오반데 진짜.
매운맛 주인공은 나야 나. 네 맘 훔칠 사람 나야 나.
나?
<laughs> 너 착지 미스로.
아, 형 이거 밀배 못 가고 여기서 파밍을 하다가 운영하는 법 알려줄게.
<laughs> 어. 그래? 그래.
바로 창고 쪽으로 가주는 게 진짜 실력인 게 창고가 사람이 많아요.
오, 얘 뭐냐? 얘 뭐하냐?
바로 끊어주고.
템 안 먹어? 템 없나?
없어, 없어.
없어서? 없는 게 뻔하니까 안 먹는 거구나.
없어, 없어, 없어. 100% 없어.
어떻게 알아?
소리 들려.
오, 경찰조끼 3렙?
1레벨. 어우! 아, 진짜! 아, 잠깐만. 아니, 이건 억울한 게, 아, 누가 기상나팔 불어가지고 소리가 안 들렸어.
<laughs> 나 들었어. 나 그거 들었어.
아, 진짜. 아, 이거 진짜 그러지 마세요. 아, 진짜 집중, 지금 강의 시간이잖아요. 아, 강의 시간이잖아요. 방해하지 마세요.
<laughs> 이 진짜 화났다.
아, 강의 시간이잖아요.
<laughs> 내가 잠이 다 깨네. 내가 잠이 다 깼어. 갑자기 깜짝 놀랐네.
아, 진짜, 진짜 제대로 할 테니까 방해하지 마세요. 아, 강의 시간이잖아. 아, 왜 그러는 거야. 우리 때는 나를 넘는다 들어도던데, 아침에. 우와, 젊음의 열정으로 자 시작이다. 우린 다시 태어난다. 형, 잠깐만. 걸리적거려.
알았어.
아, 진짜 진짜 중요해. 이거 진짜, 이거 피지컬 게임인 거 알잖아.
알았어, 알았어.
하스랑 달라.
알지, 알지. <laughs> 개빡게 하네.
진짜 빡김 해야지.
오씨.
나 이거 보여줄 거야, 형한테.
와씨. 어.
하나 먹고. 이게 빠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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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르게. 사람 있다.
어, 빗나갔어, 둘 다.
와!
쟤한테 죽은 거야?
옆에서 다른 애가 쐈어. 아니, 내가 얘 상대하고 있는 게 아니라 옆에서 다른 애가 쐈어. 이거 진짜. 알지?
90등 해버렸다.
아니, 알겠어.
<laughs> Top 10 해버렸는데, top 10?
아, 진짜 딱 한 번만 믿어줘.
알았어.
알았어.
Bottom 10. <laughs> Bottom 10이래.
뭐야, 한 명 있어, 씨. 튀어.
튀어, 튀어.
튀어, 튀어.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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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야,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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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헤매, 오!
괜찮아, 괜찮아. 안 맞아, 안 맞아.
오, 별로 안 단다, 별로 안 단다.
샷건이야, 샷건이야, 샷건이야.
오!
샷건이야, 샷건이야, 샷건이야.
많이 달았는데? 야, 야.
샷건이야, 샷건이야, 샷건이야. 샷건이야, 안 맞아, 샷건이야. 샷건이야, 샷건이야.
벌써 3분의 1인데?
샷건이야, 샷건이야, 샷건이야.
계속 쫓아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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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쫓아온다.
샷건이야, 샷건이야, 샷건이야. 샷건이야. 샷건이야, 안 맞아, 샷건이야, 안 맞아. 샷건이야, 샷건이야, 안 맞아. 샷건이야, 샷건이야, 샷건이야. 샷건이야, 샷건이야.
야, 이거 루트를 잘못한 거 아니야, 니가 이거? 너무 평지로 튄 거 같은데? <laughs> 야, 샷건. <laughs> 왜 이렇게 잘 맞아? 샷건 잘 맞는데?
아.
야, 뭐 배울 수가 없어. 너무 빨리 죽어서.
아, 알았어. 아니야. 아, 잠깐만. 아, 이게 아니네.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진짜, 진짜.
배울 수가 없어.
아니야, 진짜 알았어. 진짜. 내가 아까부터 못했던 거, 내 주총이 AR인데, AR을 못 집어서 그래. 왜?
<laughs> 주총이 주로 맞아 죽는 총이래.
아, 신경 쓰지 마, 저런 거. 원래 사람, 저 사람들 저래.
아, 후라이팬 좋다.
차가 여기 있잖아. 그러면 생각을 해봐. 얘네들이 여기로 이동해야 되잖아.
응.
그럼 뭐 어떻게 하겠어? 차 타고 이동하겠죠.
차 타고 가지. 차를 먼저.
그치? 그럼 차를 먼저 이동하는 게 아니라 차 뒤쪽에 숨어 있어서 야비하게 쏴 죽인다.
아, 차 가지러 온 놈을.
어.
그거 괜찮네.
여기 돌 뒤에 딱 숨어 있으면 안 보이거든?
어, 그거 괜찮다.
오케이?
지금 뭐야?
어.
이쪽을 보면서 Alt를 하면서 이렇게 보는 거야?
그치, Alt 누르면 이렇게 볼 수 있어, 이 자세.
아, 상대
와! 아, 이거 맵 진짜 방풀 좀 하지 마요, 진짜. 방풀이야, 이거 진짜. 진짜 방풀이야. 이거 진짜 방풀이야. 진짜 방풀이야, 이거.
<laughs> 어떻게 알아 이거?
아니, 왜 방풀 하는 거야?
너무 증거가 없는데?
형 한번 해볼래? 아니, 방풀이야. 이거 안 보이는데 보였잖아. 안 보이는데, 저기 숨어있는데 어떻게 보여, 저기가. c9 프로들 봤잖아. 그거 다 나랑 비슷한 사람들이거든, 거기 있는 사람들 수준이.
솔큐 처음 우승한 애가 C9이었나? 아, 그게 아닌가. 와, 여기 진짜 많다.
오케이.
여긴 진짜 항상 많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여기 많은 이유가 뭐야? 파밍이 많아서 그런가?
파밍이 좋아서.
어. 파밍 거리가 많으니까? <gasps> 와, 진짜 떼거지야 여기.
아, 즐기러 오는 거야. 여기 즐기러 오는 거야. 즐기러.
와, 미쳤다. <laughs> 바로 앞에 때려, 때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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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뭐게?
저기는 신경 쓰지 마요.
와,
버려, 버려.
진짜 미쳤다. <gasps> 죽었다 너.
망했어.
어, 튀어, 튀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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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야, 이거 뭐야?
죽으면 도망가. <laughs>
<laughs> 준프로 뭐야? <laughs> 공약 끝이야? 배그 공약 끝났어? <laughs> 야, 빤스런 개빨로. 하스에서 다져진 실력인가 이거? 이거 하스에서 다져진 건지 빤스런 속도가 그냥 상대가 무슨 일이라는 상대 입장에서는 삭삭 사라지나 그냥? <laughs> 진짜 황당했다. 어? 진짜 개빨로.
아, 진짜.
와, 진짜 개빠르다. 진짜 깜짝 놀랐다.
<laughs>
<laughs> 충격의 속도다 진짜.
아, 안 되겠다, 안 되겠어, 이거. 지금 지구백 아니어서 힘들었어. 이거 지구백이었기 때문에 내 몸을 보존할 수 있어.
<laughs> 15분 오트라이래. 미친.
아, 이거 어떻게 나.
15분이면 하스 두 판이잖아 이거. 씨.